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아, 제가 좀 사정이 좀 있었어 가지고 이제 저희 바바차 이제 가성비 좋고 좀 저렴하고 시세 대비 항상 좀 저렴한 가성비 된 차를 좀 판매를 하려고 저희 이번에 이제 바바차 새롭게 유튜브 영상 많이 촬영하니까요. 좋아요, 알람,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언제나 가성비 좋고 즐겁고 좋은 차, 이렇게 좀 뭐라 그럴까요? 자, 멋지고 좋은 차, 뭐 가성비 좋은 차를 항상 저 시세 대비 좀 저렴하게 판매하고 좋은 차, 내용 좋은 차를 판매하고 있는 바바차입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보기만 해도 멋있죠? 자, 가성비 시세 대비 타라 보셔도 저희가 저렴하게 판매하고 있으니까 보고 마음에 드시면 저희 바바차 연락 한번 기다려보겠습니다.
저희 바바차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언제나 뭐 좀 특이한 차량이죠. 참 오래되기는 했죠. 아, 오래되기도 하는데 이게 뭐라 그래야 돼, 뭐 차 상태는 굉장히 뭐 관리 상태 너무나 잘 돼 있고요. 특이하게 매니아층 분들이 자, 이렇게 특이하게 한번 영상 한번 촬영해 봅니다. 자, 이 차의 옵션 정보, 아, 제원 정보 살짝 말씀드릴게요. 아우디 R8 쿠페 사 점 일 V eight, 뭐 차는 이제 관리 상태는 되게 잘 돼 있으니까 거기 가서 끝까지 영상 한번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연식은 이천팔 년식, 최초 등록 이천팔 년 삼월, 휘발유 베이스 차량이고요. 예, 사고 이력은 없는데 단순 수리, 좀 이따 성능 점검은 이제 연락 주시면 이제 말씀드리겠습니다. 키로수가 예술이에요. 칠만 밖에 안 된, 예, 키로수, 그러니까 뭐 키로수가 많이 탄 이런 게 아니라 키로수가 딱 칠만 밖에 안 된 차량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라 그래야 되나, 그러니까 차 상태는 택 A급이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뭐 이 차는 뭐 딱히 설명드릴 게 없죠. 뭐 가성비, 이 가격대, 이렇게 뭐 누가 타실지 모르겠지만 저희 나름대로 이제 이때 시세에서 좀 저렴하게 키로수가 좀 많은 게 십만 대가 아니라 정말 작기 때문에 관리 상태는 최고라는 거 말씀드리고, 차라는 게 다 똑같죠. 거기 가서 함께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저희 바바차 한번 전화 한번 기다리고 있습니다. 함께 보시죠. 자, 이게 뭐 조명이 좀 어두워서 그러는데 전체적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보시면 네, 깨지거나 이런 거 전혀 없고요. 잔기스 보시면 돌방이나 이런 거 전혀 없고요. 보이시는 것처럼. 자, 타이어 휠 상태 보시면 타이어 되게 비싸죠. 요 타이어 휠 상태 다 돼 있고요. 안쪽으로도 보시면 옵션 상태 보시는 것처럼 차 관리 상태는, 야, 보시면 이렇게 도어도 자, 이렇게 보여드리면 없어요. 자, 이렇게 돼 있고요. 자, 보이시는 것처럼 전반적으로 타이어 휠 상태도 마찬가지지만요. 자, 보이시는 것처럼 관리 상태 이렇게 이쁘게 잘 돼 있습니다. 예, 이제 측면 쪽인데요. 예, 워낙에 신차 가격이 높으니까요. 자, 보시는 것처럼, 음, 타이어 아우디, 예, 이러고 보이시고요. 전반적으로 이렇게 봤었을 때, 어, 기스가 있거나 이런 거 전혀 없고요. 보이시는 것처럼, 예, 주유구 보이시고요. 전반적으로 타이어 휠 상태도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네, 뒤쪽으로 보여드리면요. 아, 이렇게 보시면 타이어 뭐 이때 당시에 근데 여기 센서까지도 굉장히 깔끔하게, 자, 보시면 어, 뭐 스포일러 올라가 있는 거 확인되시고요.
이거의 맛이죠. 보이시는 것처럼 V 엔진룸 보이시고요. 전반적으로 먼지가 좀 있다는 건 좀 말씀을 드리고요. 네, 전반적으로 차 상태 이쁩니다.
저희 바바차는 가성비 좋고 최저가로 소개해드리고 있으니까 궁금한 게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주세요.
예, 조수석 쪽에 보시면 뭐 세월의 흔적은 좀 있기는 한데요. 네, 보이시는 것처럼 도어락 다 들어가 있고요. 어, 트렁크, 네, 이런 거 주유구 다 들어가 있고요. 전반적으로 가죽 시트 상태 보신 것처럼 레드 컬러로 돼 있어 가지고 차 상태 이뻐요. 네, 트렁크 상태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보시면 트렁크, 자, 뭐라 그래야 되나요? 엔진룸이 들어갔을 때 트렁크가 다 들어가 있고요. 엔진룸 컨디션, 아, 쇼바 괜찮고요. 전반적으로 워낙에 이제 차 가격이 워낙에 비싼 차이기 때문에 보이시는 것처럼 관리 상태, 트렁크 공간도 네, 괜찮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제 주유구 이렇게 이쁘게 잘 되어 있다는 거, 닫으시면 이렇게 툭 닫으시면 됩니다. 자, 보이시는 것처럼 엔진룸 컨디션, 아, 보시면 이제 오일 체크되는 거 보이시고요. 전반적으로 컨디션이 보이시는 그대로 이렇게 잘 되어 있다는 거 보여드립니다. 네, 측면 쪽으로 윈도우로 이렇게 올라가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썬팅도 굉장히 잘 되고, 전반적으로 안쪽까지 가죽 시트 상태도 이렇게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잘 되어 있고요. 네, 뒤쪽으로도 이렇게 망 있는 거, 블랙박스 있는 거 확인되시고요. 천장이 지금 나와도 무색하지 않을 정도로의 음, 보이시는 것처럼 천장도 잘 되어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이렇게 수납 공간도 잘 되어 있다는 거 보여드립니다. 자, 시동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아, 끝내줘요. 소리가, 아, 들리시나요? 이 배기요. 아, 정말 예술적으로 이렇게 잘 되어 있다는 거 보여드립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아, 정말 끝내주고요. 오, 키로수. 자, 여기 보시면 이제 후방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후방 이렇게 전반적으로 들어가고요. 자, 기어는 이렇게, 이렇게 N으로 후방 카메라 들어가고요. 이렇게 하고, 어, 이렇게 N으로 잘 들어가 있다는 거 보여주고, 전반적으로 뭐 또 열선 이거 다 들어가 있고요. 네, 여기도 마찬가지로 열선 다 들어가 있고요. 전반적인 스포츠 모드, 와, 소리가 이런 건 이제 소리를 한번 들려줘야죠. 네, 조금만 기다리시면, 네, 전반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씨엠 넘버 다 들어가 있고요. 블랙박스 있는 거 확인되시고요. 자, 그리고 선바이저도 이렇게, 이렇게 거울까지 다 들어가져 있고요. 이렇게 안쪽으로 여기도 마찬가지고 거울 이렇게 다 들어가 있으시고요. 전반적으로 네, 등 이렇게 등 잘 무리 없이 다 들어갔고, 아, 페이스리프트 보시면 보이시죠? 네, 이렇게 돼 있어갖고 차 관리 상태는 끝내줍니다. 자, 엔진룸 한번 보여, 엔진 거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자, 엔진룸 엔진 소리 한번 들려드릴게요.
저희 바바차는 가성비 좋고 최저가로 차량을 소개해드리고 있으니까 필요한 차량이 있으시거나 궁금한 게 있으시면 언제든 저한테 연락주세요. 제가 항상 전화 받고 상담 진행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아빠들의 드림카였죠. 지금도 결코 싸지 않습니다. 이 차는 아무나 타시는 건 아닌데, 그냥 저희가 이제 가성비 대비 키로수도 워낙에 작고 연식은 좀 당연히 오래, 근데 이 차가 워낙에 이제 뭐 매니아층도 지금 나와도 뭐 똑같은 차겠지만, 저희가 영상을 촬영하는 이유는 이런 차도 있다. 자, 그리고 특이하게 이런 차, 뭐 어떠한 차든 저희 중고차, 저희 뭐 저희 바바차에서는 항상 이렇게 점검까지도 싹 하고요. 이렇게 어, 관리 상태 정말 잘 된, 보신 것처럼 엔진룸 이런 거 잡수 경고등 하나 안 들어와 있는, 예, 정말 특히 A급 이런 차 매니아층 분들이 좀 좋아하시는 뭐 이런 차기 때문에 제 영상을 촬영했고요. 앞으로 저희 바바차 열심히 가성비 좋고 저렴한 차를 항상 이렇게 저렴한 차 위주로 가성비 되게 좋은 차 위주로 차, 아, 영상을 많이 업로드 할 테니까요. 좋아요, 알람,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바바차의 배현주 씨입니다. 아, 참, 저희는 어디 있냐고요? 수원에 있습니다. 수원 중앙매매단지라고, 예, 수원역에서 되게 가까우니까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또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